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이번 소개할 제품은 브라운 뉴 시리즈 세븐 전기면도기 칠십 대시 비 사이영영 씨에스라는 모델입니다. 박스 전체가 한글로 설명되어 있는 게 눈에 띄는데요. 주요 특징으로 삼백육십 도 flex로 까다로운 부분까지 깔끔한 면도를 할 수 있다고 하고요. Auto Sense Technology, 정밀 트리머, 충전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십 분을 사용할 수 있는 리튬이온 배터리, 습식 및 건식 면도 가능하고요. 독일에서 제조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보다 자세한 특징인데요. 세 개의 유연한 면도날, 한 시간 충전으로 최대 오십 분 면도, 오 분 급속 충전 기능이 있고요. 유지보수 표시기, 이지 클릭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쪽에는 다국어로 주요 특징이 표기되어 있고요. 면도기 원산지 독일임을 확인할 수 있는 표물질 표시와 체험단으로 제공된 제품이기 때문에 증정품이라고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뒤쪽 역시 증정품 스티커가 붙어 있고요. 주요 특징에 관한 설명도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개봉을 하면 종이 박스에 먼저 다국어 설명서, 중국어와 한국어, 영어 설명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림은 공용이고요. 뒤쪽에 한글 설명이 그림과 함께 나와 있습니다. 전용 충전기 십이 볼트 사백 밀리암페어를 사용하고요. 제조국은 중국입니다. 청소용 솔이 들어있고요. 충전 거치대입니다. 충전 단자가 있는 부분과 측면은 유광이고요. 위쪽과 아래쪽은 무광, 네 개의 고무발로 미끄럼 방지를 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어댑터를 연결하는 충전 단자가 있고요. 그리고 트리머가 비닐에 별도로 들어있네요. 전용 하드 파우치, 분리가 되어 있는데 본체입니다. 에스 세븐이라고 되어 있고 확실히 에스 나인에 비해서는 상당히 가볍습니다. 액정창은 투명하게 되어 있고요. 브라운 로고, 하단에 충전 단자, 뒷부분은 그립감이 좋도록 러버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Made in Germany라고 독일산 원산지를 표기하고 있고요. 헤드 부분은 삼백육십 도 움직인다고 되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위아래는 물론 이렇게 사방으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도 독일 원산지를 표기하고 있고요. 옆쪽에 삼백육십 도라고 크롬 라인이 되어 있네요. 면도 날망을 확인해 보면 세 개의 유연한 면도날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면도날은 이렇게 딱 결합해서 사용을 하고요. 탈착 버튼이 따로 없고 위아래 보면 이렇게 홈이 있는데요. 홈 부분을 잡고 당기면 쉽게 빠집니다. 그리고 특이하게도 트리머가 일체형이 아닌 면도날망을 빼고 끼워주는 교체형 방식입니다. 이렇게 역시 똑같이 딱 끼워주면 되는데요. 이런 방식으로 추가 부품을 끼워서 면도기를 다른 기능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이지 클릭 기능을 갖고 있는 제품입니다. 충전 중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세로로 줄이 한 줄이 점멸을 하네요. 삐소리가 나면서 충전을 시작합니다. 작동 방법은 전원 스위치를 누르면 바로 작동이 되는데요. 끄는 것도 누르면 바로 꺼집니다. 그리고 아래 버튼은 대시보드를 호출하는 버튼으로 한번 누르면 배터리 상태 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잠금 기능이 있는데요. 잠금 기능은 전원 버튼을 누르고 삼 초간 눌러주면 삐 소리가 나면서 빨간 자물쇠가 표시가 됩니다. 이때는 눌러도 삐삐 소리만 날 뿐 작동을 하지 않고요.
대시보드 버튼만 작동을 합니다. 다시 풀 때는 역시 삼 초간 누르고 음, 작동을 하면서 꺼지게 됩니다.